코스모아이앤디 주식회사는 플라스틱 종합배관 기업으로 소비자의 신뢰와 편의성 향상을 위한 원스톱 엔지니어링 및 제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주식회사 코스모아이앤디. 코스모아이앤디 주식회사는 국내 유일의 플라스틱 종합 배관 기업으로 우수한 품질의 가스, 수도, 소방, 하수관 등 각종 pipe와 열 융착식, 전기 융착식 이음관, ball valve 및 시공 공구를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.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개발하고 설계부터 금형 제작, 제품 생산 및 출고 후의 사후 관리까지 고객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고품질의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고객 만족을 목표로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고품질 제품을 개발 및 공급함으로써 국내 및 해외에서 플라스틱 종합 배관 기업으로서 책임을 다하고 고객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시하고자 끊임없는 제품 개선 및 신제품 연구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. 코스모아이앤디는 지속적이고 꾸준한 제품 개선 및 제품 개발 성과를 다수의 특허, 실용신안 및 디자인 등록을 통해 인정받고 있습니다. 코스모아이앤디 주식회사는 30년 이상 축적된 경험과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고객이 안심하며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합니다. pipe부터 각종 이음관, 융착 설비, 제품 생산용 금형 및 설비, 시공 설비와 공구 등 당사에서 공급하는 모든 제품은 당사에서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하고 설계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
삼천리, 삼성, GS, SKENS, 한국농어촌공사, EMN, 세넥스 등 국내 유수의 가스회사, 대기업 및 정부기관에 납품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, 중국, 동남아시아, 남미 등 전 세계에 제품을 공급하여 코스모 아이앤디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며 수출 확장을 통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코스모아이앤디 주식회사의 모든 제품은 매년 엄격한 심사와 평가를 통해 보유 인증을 유지, 확대해 나아가고 있으며 취득한 인증의 요건을 준수, 유지하고 있습니다.